Unlove, unlove, unplug, unplug.
비가 와서 이쁜 것도 있을 거야.
It's over too quick. Yeah, with one click. Hold up, hold up. This is mischief. How is it so simple to unlove?
김치.
엄마 고.
훈아. 어, 꼬.
이 엄마들 뭐해?
먹으면 안 되지. 엄마 줄 거예요, 선물.
다?
어, 고마워. 야야야.
무슨 하고 싶어 나.
낚싯대 하고 싶어?
응, 나 낚시하고 싶어.
낚시 가고 싶어. 낚싯대 가고 싶어. 나? 아, 저기 있다. 아빠 저기 있다.
감각이지? 감각.
응. 아, 진짜 예쁘다.
또 비가 와서 이쁜 것도 있을 거야.
그래.
비가 와서.
아, 근데 이제 비 와는 거 봤으니까 <laughs> 이제 좀 계속 될 것 같은데.
음.
계속 오니까 좀.
내가 찍어줄게.
시작. 알쓰 꼭 스위스 아가씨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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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
<laughs>
혼자 도는 거야? 뭐야 이게?
돌자. 돌자. 아, 엄마랑 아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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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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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거? 엄마 아빠가?
Leaves means it's vegetarian. It's non-meat.
Vegetarian 어디?
아, 아 기분 좋다. 아 기분 좋다. <laughs> 와,
아, 내일도 비 오나? <laughs> 뭐지?
보여줬어.
떨어졌어?
엄마, 내가
거기 있어.
엄마 여기 물 있어? 아까 여기 나야가.
새가?
It's so nice to
훈아야. 그래, 탈 수 있어. 영민, 영훈이 더 밥을 많이 먹어야 돼. 가자.
알겠어요.
아. 오.
엄마 됐어.
자, 해봐.
내 거 엄마 됐어.
해봐, 시작.
야. 야.
오, 잘했는데?
야.
잘했는데?
엄마 됐어.
야야야야야, 물에 젖겠다.
다 젖었어. <laughs> 뭐야, 어떡해.
에이씨. 엄마가 더. 어, 이거 봐봐.
어, 뭐야. 오토바이 타요?
오토바이. 우와, 엄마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어? <laughs> 진심을 다하고 있어. <laughs>
안녕.
바보 같네. <laughs> 어, 근데 무슨 자... 울추샤.
엄마 안.
어딘지 잘 모르는데 폭포라니까. <laughs> 어딘지 잘 모르, 뭐, 뭐 이름 모르는 거 폭포야.
어? 폭포요.
아빠가 오늘 뭐 별 따지 안 내지?
몰라. 아우, 응.
엄마, 재밌어?
응.
다 오는 거 같지 않아? 뭐야?
선풍 밥 먹어야지.
엄마 가자, 알아가가가.
<laughs> 되게 빨라. 어.
아, 그러네. 구름이 낮아가지고 올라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늦게 가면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와! 와, 뭐야, 구수야?
와.
영훈아, 이리 와봐.
혀가 있냐? 혀야 뭐야 저거?
가봐, 영훈아.
탈 준비하세요.
가자.
뭐, 영민이 오세요. 아빠, 아빠랑, 아빠랑 빨리 같이 오세요.
영훈아, 빨리 와. 나는?
어?
오빠가 다 영훈이. 아, 뭐야? 아, 이제 가봐.
오케이.
짠짜잔.
이거 안 돼.
그거 안 돼?
응. 응, 카드 넣어야 돼.
어, 아, 그렇구만. 뭐, 카드?
응.
이거 카드 거기다 넣는 거 아니야.
가.
거기다 넣는 거 같아. <laughs> 하나 하고, 어, 어, 영훈, 영훈, 영훈. 어머, 없어져.
Next stop, Zweilütschinen.
빨리 들어가. 아씨, 무서워. <laughs> 와, 영민이 봐.
안녕하세요.
Dure vingt-cinq minutes. Nous sommes
어.
여기가 그린데 그렇게 하면 더 잘 찍히니까 그럴 것 같아.
Les passagers pour First sont priés de rester assis. Next.
아래로 뚝 들어와 있어.
아, 그래?
저거.
저 안 잡았잖아.
어.
응.
또 아마 안돼 없어. 안돼 없어.
<laughs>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안전하게 느껴진다.
아, 나 그래서 무서운데?
<laughs> 무서워? 아우.
더, 더 멋있는 데 많을 것 같은데.
그래.
영민아, 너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을게. 어, 여기 있을게.
우리가 먼저 지나갈게.
<laughs> 어, 무서워.
야야야, 고로 다리 빠져, 다리 빠져, 다리 조, 다리 조심해. 여기 다리 조심해. 엄마 사진 찍으면서 가지 마. 여기 다리 조심해서 가야 돼. 여기 가면 더 위험해. 너 발을 다, 다 들어가면.
우와. 우리 영훈이 이런 데서 이런 거 먹는 남자예요. 너 먼저 가.
영민아, 너 혼자 가, 너 혼자 가.
<laughs>
뭐 비싼 거 나한테 나한테 다 주고 혼자 가. 뭐 비싼 거 있으면 나한테 다 주고 혼자 가라고. 나, 나 혼자 갈게.
잠깐만. 와우. 와우, 너 되게 무섭다.
나랑 나랑 영민이랑 먼저 갈게.
아니, 한 줄기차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한 줄기차로 가.
자, 출발, 우리 출발한다. <laughs> 좀 무섭다. 오, 오, 와. 영훈아, 괜찮아. 안 무서워. 엄마가 있으면 무섭지 않아? <laughs> 무서워. <laughs> 어. 시작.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응, 알았어. 아까 그거 해봐야지. 시작. <laughs> 멋있다.
엄마, 내가 엄마 찍어줄까?
어. 현미 추워? 밥 먹으러 갈까?
아, 잠깐만.
와.
뭐 가자.
<laughs> 너무 웃긴다, 쟤.
대박.
Did you like the photo?
Thank you so much.
아, 이거 이렇게.
<laughs> 여기 봐봐. 김치 해봐. 영훈아.
먹으라가.
그래.
다시 먹을래.
아니, 올라가지 마.
엄마, 나 이거 다 볼래.
Oh, this is wet. Very, very wet.
너 브레이크 밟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빠 밀, 계속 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지? 형아야, 형아. 오, 아, 아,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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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한 입만 먹을게, 아빠.
알아서 사서 먹어.
어.
아. 맛있어? 엄마도 한 입 먹으면 안 돼?
응, 응, 응.
안 돼? 응. 맛있어?
뭐 귀여워 아가 어디 간 거야?
응?
귀여워 아가.
귀여운 아가 여기 있지. 엄마한테 있지.
귀여워 아가.
귀여운 아가 여기 있지. 엄마 아가가 귀엽지.
귀여워 아가.
<laughs>
귀여워 아가.
어, 영훈이가 제일 귀여운 아가야. 엄마 눈에는.
귀여워 아가 어디 간 거야?
여기 있지. 귀여운 아가.
뭐.
골프 치나 봐.
까만, 까만 옷 입은 애, 남자애.
응, 응, 응.
뒷모습. 머리가. 저쪽에 안 보이는 게 있나 봐 또.
아니, 이- 아니 나 보이는데 그거?
야, 저 야, 시훈아, 야, 너 스위스 갔는데 융프라우가 없어. 거기 정프라우만 있어.
세상에서 가장 큰 거지. 세상에서 가장 큰 거지.
이게 융프라우야. 내 생각에.
엄마. 그래서 그 있는 어, 엄마. Good.
해줘.
너무 너무 가까이 마라. 이거 위험하다 이거.
하나, 둘.
거기 그냥 너무 웃겨.
퐁듀는 취리히 가서 먹어도 돼.
엄마가 트리.
엄마 응. 예. 나도 맞아, 얘.
어, 만지는 거 아니야, 영훈아.
Sorry.
음,
저쪽에서 올 것 같아? 이쪽에서 올 것 같아?
엄마 내가 맞췄어.
음, 그러네. 영훈이가 맞췄네, 영민이가.
내가 맞췄어.
너 훈이도 맞췄어?
응.
이야. 와, 멋있다, 그지, 영훈아?
와, 물이다.
멋있어?
와, 나 이거 타고 싶어.
뭐 타고 싶어?
응.
얼른 찍어.
다시 한 번만 찍으면 안 돼? 근데 엄마 께 살짝 좀 더 사진이 좋단 말이야.
아, 안 돼, 엄마 거는.
Important uh, that you stir it all the time, otherwise it can burn on the ground and the oil separates on top.
아, 오케이.
So that's not really tasty anymore. So make sure you stir it a little bit, huh?
아, 예. 퐁듀?
그러게. 이지 뭐 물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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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어, 이거 퐁듀.
엄마, 차가워.
뜨거워? 아.
응, 알았어.
안 돼.
내가 만드는 No.
먹으래? 먹으래? 이거 먹으래?
No.
이거 이거 먹으래?
퐁듀 어땠어요?
이기.
아, 유, 예, 따, 따, 마, 트, 트, 따, 타, 마, 가, 또, 이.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무엇일까?
엄마가 또리.
응, 저거 뭐야? 아, 저거 토끼 같아. 우와.
봐봐.
우와.
와, 나왔다.
너 누가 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왜 안 숨지?
짜잔.
영훈이도 짜잔.
따다.
또 발라야지.
맛있어, 누텔라? 아, 모른다. 일단 들고 들어온 거야? <laughs> 안녕. 말다 이쪽.
시작해도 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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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야 되겠다. 와, 무서워.
이쪽으로 이쪽으로. 머리 어지럽지 않아?
In der modernsten drei S-Bahn der Welt. In fünfzehn Minuten erreichen wir die Station Eigergletscher.
와, 짱이다.
Genießen Sie bis dahin die atemberaubende Aussicht auf
올라가면 올라갈 때마다
unverändert.
어?
We are now approaching the
아, 또 잘못한 거 아니야? 자꾸 틀려. 손 아파? 아직도?
엄마, 나도 괜찮다.
괜찮아. 아, 갈 때까지 그냥 이러고 갔으면 좋겠다.
세상에서 가장 큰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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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러고 하는 거야, 오빠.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이거 보라고 성공했네 우리.
오빠 하는 일은 이거 맞아주는 건데 자꾸 아빠한테 던지지 말라 그러면 어떡해.
응, 맞아 맞아. 아빠한테 던져. 아빠한테 던져.
슝!
빠지지 말라고.
아, 따뜻하다 지금은. 어어어어. 아! 아! 어, 어,
발, 불꽃!
아! 아, 영훈이 거야? <laughs> 아, 그럼.
저도 노래?
형아야, 여기 등짝 좀 대줘라.
오, <laughs>
<laughs> 오, 잘 던졌는데.
안 날라갔어.
또 줄게. 자.
내가 저기까지 가서 영혼 좀 배우고 올게.
잘하는데. <laughs> 엄마야.
그 저기 공 다섯 개 만들어가지고 그 주물 자,
왜 근데 짚라인 해보면 안
진짜.
자,
돼?
짚라인? 저거 해도 되는데 왜 너무 무섭지 않니?
너무 무서워. <laughs> 얼마나 무서워.
아저씨와 아저씨. 모으고 부시는 것 같은데? <laughs> 됐다. 부이.
어, 무서워, 무서워. 필성 같은 거 줄까? 추워? 아직도? 한 입만 줘. 남겨줘라.